배전반 및 분전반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화재는 순식간에 걷잡을 수 없는 큰 화재로 번져 경제적 손실은 물론 인명피해까지 초래합니다. 대형 화재 사고 방지 기술의 선도기업 광운기술의 배분전반용 연소 방지제 난연 보강 제품을 소개합니다. 검증된 난연성 소재를 사용하여 화재 시 연소를 억제합니다. 광운기술의 배분전반용 연소 방지제는 시공 시 전원 차단이나 특별한 기기가 필요 없어 쉽게 설치할 수 있어 시공성이 뛰어납니다. 배분전반용 연소 방지제는 대한전기협회 케이이씨 일이일 다시 이 전선의 식별 기준을 만족하여 별도의 표시 없이 색상에 맞추어 사용 가능하고 난연 기능이 확보된 무정전 자기 랩핑 케이블 튜브입니다. 차단기에 연결된 케이블이 아크로 인해 움직이는 것을 고정하고 상하부 단자 블럭에는 결합용 자석이 들어가 있어 배전반에 구멍을 내지 않고도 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에는 소화 카트리지가 장착되어 화재 시 차단기 쪽으로 강력한 소화약제가 분출되어 화재 방지 역할을 합니다. 배전함의 구멍 및 내외부 통로를 막아 화재 확산을 방지해주는 내화성 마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관리와 설치가 쉬운 광운기술의 배전반용 연소 방지제.